색깔 혹은 색칠하다. C 색깔 혹은 색칠하다. C 빨간색 Cแดง 빨간색 Cแดง 검정색 Cดำ 검정색 Cดำ 흰색 Cขาว 흰색 Cขาว 파랑색 c 파랑색 c 노란색 สีเหลืองดูรันเสกสีเหลืองไกาลสกสีน้ำตาลกาลสกสีน้ำตาลบุนงเสกสีบัวบุนงเสกสีบัวดุกเสกสีเขียวดุกเสกสีเขียวบัวราสกสีม่วงบัวราสกสีม่วงโอเรนจ์สกสีส้ม 오렌지색, 씨 종이에 색이 칠해져 있다. 아씨 종이에 색이 칠해져 있다. 아씨 색이 너무 화려해요. 만라 색이 너무 화려해요. 만라 다른 색은 없나요? 뭐 다른 색은 없나요? 뭐미또은 와? 라오스 국기에는 세 가지 색이 있다 동사 라오 미삼시 라오스 국기에는 세 가지 색이 있다 동사 라오 미삼시 나는 빨간색을 좋아해 코이 막 시댕 나는 빨간색을 좋아해 코이 막, 막 시댕 왜 초록색 불인데 그냥 가요 뺀양크 보타 파이 키오 왜 초록색 불인데 그냥 가요? เป็นยงคือ내 꽃은 무슨 색으로 피울까? ดอกไม้ของอย내 꽃은 무슨 색으로 피울까? ดอกไม้ของอยจะออก 색깔 혹은 색칠하다. 시? 색깔 혹은 색칠하다. 시? Umas, 빨간색, 씨แ 빨간색, 씨แ 검정색, 씨ด 검정색, 씨ดำ, 흰색, 시 w h 흰색, 시 w h 파랑색, 시 파, 파랑색, 시 파, 노란색, 시레 노란색, 시레 갈색 ส남단 갈색 ส남단 분홍색 ส보아 분홍색 ส보아 녹색 สี 녹색 สี 보라색 ส 모양 보라색 ส 모양 오렌지색 สี 오렌지색 สี 종이에 색이 칠해져 있다 지압 <목소리> 종이에 색이 칠해져 있다. <목소리> 색이 너무 화려해요시 <목소리> 색이 너무 화려해시요 <목소리> 다른 색은 없나요? <목소리> 다른 색은 없나요? <목소리> 라오스 국기에는 세 가지 색이 있다. ธงชาติลาวมี3ส에는세 가지 색이 있다. 동사 라오 미3 나는 빨간색을 좋아해. 커이 막씨 나는 빨간색을 좋아해. 커이 막왜 초록색 불인데 그냥 가요. 벤보 파이 키왜 초록색 불인데 그냥 가요. 벤보 파이 키 내 꽃은 무슨 색으로 피울까? 꽃잎이 한 콧이에 자 꽃이 자 꽃이 자 꽃이 자 꽃이 자 꽃이 자 꽃이 자이자 꽃이 자 꽃이 자 꽃이 자 꽃이 이자꽃